네, 안녕하세요. 모토모토입니다. 오늘은 정비를 좀 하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배달료 인상에 따른 22년 이륜차 동향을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제 생각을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. 22년 배달료 인상이 되었죠. 지역마다 편차가 좀 있긴 하지만 조금씩 다 오른 것 같습니다. 상점도 고객도 다 부담이 되는 건 마찬가지죠. 그래서인지 포장이 조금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저는 배달료가 오르기 전부터 퇴근길에 포장을 해가는 편인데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. 배달 주문해서 받는 시간이 짧게는 3, 40분, 늦으면 1시간 정도 이상 걸리니까 저는 좀 기다리기도 싫고 오토바이를 타서 그런지 거의 포장으로 해서 받아가곤 합니다. 포장 할인도 받고 따뜻하게 집에 가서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저는 되도록 포장을 하는 편인데, 배달료 인상하고 22년도 이륜차 시장에 무슨 관련이 있을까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저는 저 나름대로 이 업계에 있다 보니까 주워 들은 거, 흘러가는 추세, 상담 전화 같은 걸 받아보니까 이럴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추론을 해봅니다. 일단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이 오면 포장이 더 많아질 것 같아요. 코로나가 어느 정도 주춤하고 영업시간이 길어지면 다들 홀이나 아니면 가까운 공원 같은 데서 많이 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, 실내에서는 못 모이니까 밖에서 모이겠죠. 밖에서는 인원을 제한을 하겠죠. 하지만 시간 제한은 두지 않으니까 통금 시간이 새로 부활하지 않는 이상 밖에서들 많이 모일 것 같아요. 각설하고 그래서인지 왠지 봄이 되면 개인 이동 수단 제품이 좀 잘 팔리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견을 해봅니다. 공유 킥보드도 있지만 항상 집에 있는 거 아니고 그 돈으로 저렴한 전동 킥보드나 전기자전거, 스쿠터 한 대 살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올해는 저렴한 킥보드, 전기 오토바이, 접배기 스쿠터들이 강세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그걸 저뿐만이 아니라 어떤 오토바이 수입업체도 그런 느낌이 왔는지 50cc 신차를 수입해서 판매를 한다고는 소식을 제가 봤어요. 가격은 제가 얼핏 봤는데 185만원, 175만원 요 정도 하는 것 같은데, 중고 일제 수입 오토바이 50cc 오토바이 값이나 지원 받아서 구매하는 전기 오토바이 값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그런 가격이 측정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. 저는 전기 오토바이보단 아직까지는 50cc 엔진 오토바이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50cc 오토바이는 또 보험료도 저렴하니까요. 물론 전기 스쿠터 보험료도 저렴합니다. 22년도에는 이륜차 시장이 더 이제 급상승할 것 같긴 한데, 출시 바이크들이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것 같아요. 많은 업체들이 22년식 신모델이 막 나온다고 광고들은 많이 하는데 실제로는 쉽게 구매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예약을 해야 그나마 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. 그래서 중고를 보면 중고차 값이나 신차 값이나 차이가 없고, 뭐 신차는 조금 더 웃돈을 얹어서 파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뭐 꼭 구매를 하고 싶은 바이크가 있으신 분은 예약을 꼭 하셔서 그나마 조금 빨리 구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. 그리고 뭐 22년도 출시되는 바이크들이 또 값이 다 상승을 했죠. 뭐 상용으로 많이 타는 뭐 nmax가 눈에 띄게 올랐고, pcx는 아직 얘기가 없는데 뭐 5만원은 기본적으로 올릴 거예요. 매년 뭐 5만원 정도는 올렸으니까 뭐 그래도 없어서 못 팔겠죠. 그게 뭐 작년에 이어 뭐 올해 브랜드들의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재고 관리를 하면서 이렇게 팔면 없어서 못 팔거든요. 뭐 수요가 워낙 많으니까 뭐 공급을 조절해서 재고도 관리도 쉽고 뭐 할인 혜택도 안 줘도 되고 말이죠. 뭐 실례로 슈퍼커브 18년식 출시됐을 때 10개월 무이자에 2년 키로수 무제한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뭐 없죠. 없어서도 못 팔고 뭐 못 구하고 뭐 요런 시대가 왔죠. 뭐 DNA 모터스도 뭐 전부 가격이 오르고 KR도 오르고 뭐 SIM은 뭐 500만원짜리 125 빅스쿠터도 있으니까요. 뭐 전부 올랐네요. 우리의 월급은 오르지 않았죠.
Summertime. Boy, I ain't the type to play with. Anybody asking for a feature, tell them famous. Shawty, we not hunting up, so tryna be persuasive. I know all my haters on the first name.